아무튼 감도를 제가 이번에 바꿔봤는데 감을 잡은 것 같습니다. 감도가 너무 낮아가지고 내가 여태까지 에임 반동을 못 잡고 있었더라고. 그리고 지금 티어가 어 브론즈인데 금방 올릴 겁니다.
게임을 찾았습니다.
가봅시다. 헤이븐? 오, 오랜만에 헤이븐이다. 나쁘지 않은데? 하고 레이나를 픽하고 음... 난 뭘 하면 좋을까?
어디로 도망가?
어차피 원래 제트 하려 했는데 픽했으니까 소바 해야지.
내가 찾아내겠어.
소바가 이거 이 맵에서 나쁘지 않아. 그리고 제가 원래 모니터가 진짜 뒤에 있었거든요. 뒤에 있었는데 모니터 좀 앞으로 당겼어. 디자인 무시하고. 그러니까 잘 보이더라고 이게. <clears throat> 파이팅 합시다.
파이팅.
파이팅.
목소리 좋으시다.
오, 레이나님도 좋으십니다. 상태 C다.
음, 지을 것 같아.
음흠.
장, 장막이.
잘 자라, 형제.
잡았어.
나이스.
연막 투하한다.
좀 도와줘야 돼.
좀 있다.
설하고 있어 애들. 아이고.
스파이크 설치.
처치 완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왼쪽에 있어. 나이스.
어, 손이 안 풀린다. <laughs> 일부러 북에 오긴 했는데.
첫판이야?
흔적을 놓치지 마.
에에.
아, 나도 두 개였으면 좋겠다.
아니, 아니, 본개하기,
본캐인데 색깔이 색깔이 달라졌어.
<laughs> 아니, 본, 본개하기 전에 잠깐 손 풀러 왔는데.
개 같은 거.
앞쪽을 정찰한다.
이쪽 C다 C다 도와주세요.
어, 씨, 왜 이렇게 많노?
빨리 도와주세요. 뒤질 것 같아요.
아, 리, 리콘, 리콘 깨지. 같이 들어온다, 쟤네.
빠진 건가?
어, 삘 것 같아.
어, 빠진 것 같아. 일단 내가 C에 남아있을게. 얘네 크게 돈 것 같다. 얘네 C 없어. 음, 나이스.
준비 완료.
까비.
어, 장막 내려볼 수 있나?
재장전 중.
지역시야 확보.
앞에 클로브, 앞에 클로브.
어, 저쪽에 있다. 개피 개피.
클로브 깡피, 개피.
어,
대용 그냥 뛰어서 가봐봐. 버니 앞에서.
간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, 안 나와도 되겠다. 안 나와도 되겠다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라스트 한 명 어디지?
움직여, 움직이면서 써.
중앙에 적 발견.
아, 하긴.
어차피 쟤 못 맞춰. 쟤 못 죽여, 쟤 못 죽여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어린
이거거든.
내가 저거 셰리프, 셰리프로 네온 죽이는 꼬라지 못 봤어 내가.
시작해보자.
<laughs>
밴달 스킨 있는 사람 혹시? 아무나.
어, 저요. 저 있긴 한데
아, 자, 잠깐만.
돈이 필요해.
조금 맛있는 거 있...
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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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냐고.
아니, 묵직하면 맛있지, 벤달은.
아, 맛있지. 용영은 맛있지.
시야 확보 중.
버텨야 돼. 안 돼.
이 길이야.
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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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, 바로 들어가야 돼. 바로. 나 이 층 갈게.
간다.
충전.
전기 충격. A의 적.
컷.
나이스.
컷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니, 나 어딘지 모르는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앞쪽 정찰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넌 실패했어.
고스트였는데, 아, 고스트 아니구나.
도망가라고.
아, 맛있다, 맛있어.
지역 시야 확보.
음, 어?
아니, 어떻게 나 가는 데는 안 오냐?
어? 빈데? 뚫렸다 이거.
충격 화살. 충격 화살이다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안 오나?
아, 이거 못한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 오나?
다 안 오네.
아,
스파이크 설 죽어라.
아, 벤달 아까 먹을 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잘 안 보일 거다.
아, 까비.
아이씨, 뒤쪽으로 오냐.
한판
번개
까비냐?
붙자는데 싫어할 사람이 어딨어?
플레지. 번개
어떻게 알았어? 어떻게 알았어?
왠 줄 알아? 사운드 체크가 제대로 안 됐었거든.
<laughs> 어떻게 알았어?
아이, 어, 티어, 어?
나 밴달 좀.
<laughs> 측정기 되잖아.
우와. 바이퍼 범죄한다.
천천히 해봐.
범죄, 범죄.
발견. 궁극기가 준비됐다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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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메인 들어왔잖아, 바이퍼야.
어, 설소리. 아이고.
메인 들어왔잖아, 바이퍼야.
나 이거 오파라서 나갈 수가 없는데.
조금 보고 있으면 어떻게? 쟤 백이십, 쟤 백이십.
다음은 누구니? 준비 완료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바이퍼 어떻게 살았어? 둘 다 사이트고요?
시야 확보 중.
B 쪽에서 그거 했다.
이거 얘네 A 없다. 아씨, 나 오퍼인데. 아, 이게 안 맞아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쉣.
세이브 좀 나중에.
그래도 딸피네 저거?
메인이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저거 해체하는데 독장막을 해제하면 어떡하니? 딸피 찌제 못 맞춰 못 맞춰.
위에 눈부셔.
명심해. 총 맞으면 아프다.
어, 상대 한 명 나갔다. 아, 소바차이. 오우씨, 좆될 뻔했네. 조금만 더. 아, 지금 잘 토끼네.
아니야 아니야 그냥 와 그냥 와. 어차피 얘네 A 레이나 혼자 저기서 할 필요가 없어.
저 새끼 약 올리는데? 아, 약 올리네. 아, 짜증나.
시야를 훔치겠어.
baiting 존나 하네.
딱 걸.
아, 맞다 얘들아, 참고로 나 오퍼 뺏긴 듯하다.
바닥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A에서
적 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거 완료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.
너 아마 C일 거야 이거.
대원 그냥 달려가봐. 어차피 쟤, 쟤 오퍼면 니 못 맞춰. 달려 달려.
가자 가자.
달려봐. 인포만 따줘. 점프하면서 달려.
아, 오퍼 주웠다 쟤. 어차피 마샬이었어 쟤.
기력이 부족해. 후, 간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h shit.
재촉하지 마.
그럴 수가 없어.
<laughs> 이 가, 전 시켜서 가성비 오버킬도 어, 이번에 오버킬 한번 해볼까?
일 티어만 싹싹 긁어 모았음 지금.
오 쉣.
조심 조심.
오 다섯 개 때.
명중이군.
오, 제발 다섯 개.
오 다.
컷.
나이스.
공수 교대.
오! 들어가자.
재장전 중.
뭐하니 씨?
앞쪽을 정찰한다.
월다운 월다운.
적을 발견했다.
다운해봐.
A 지점 적 발견.
이 층에 요루. 오!
오우 쉣. 나 헤드 헤드 왜 이렇게 안 맞노 오늘따라.
좋아한다.
바이퍼 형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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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있는데. 베리 할만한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거지.
뒤에 뒤에 조심 숏.
어?
에이스? 나갔어 얘도?
얘 핑 안 튀기네.
나갔네? 나갔네? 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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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봐. 한 명 가봐 한 명 가봐.
뭐야?
어디
쭈빼기! 아, 이상한 거 잡지 마!
으악. 어, 검열 검열 검열.
벌벌 떨어라. C 지점 적 발견. 어딜 감히!
아무것도 안 해도 되겠는데?
어, 이게 백이십사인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클로브 백이십사야. 어차피 개피. 나이스 지지.
공격팀 승리.
앙 도망가.